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안녕마이카 김정훈 사장입니다.
네.
자, 오늘은 좀 산뜻하고 잠깐 쉬어가는 타임으로 오다가 QM6 하나 얻어왔어요. 어디서 얻어왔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거 어떻게 이렇게 속속속속 이렇게 잘 갖고 오는지 신기합니다.
<laughs> 맞습니다.
참 신기하죠. 이 차가 너무 많거든요.
네.
진짜 여러분들도 진짜 저랑 뭐 같이 일하는 건 아니지만 저희가 어떻게 일을 하냐 잠깐만 설명을 좀 막간이어서, 보통 저희가 차를 예를 들면 제네시스가 이게 딱 한 세 대가 있네?
네, 네.
그러면 저희가 이거를 서칭을 합니다. 모니터링, 뭐가 좋을까? 이렇게 좀 뭐 연식, 키로수, 사고 유무 이런 걸 다 보고, 그 다음에 가격을 제일 중요하게 봐요.
그쵸. 맞아요.
그 다음에 여러분들 생각했을 때, 아, 지금은 이게 나은 것 같아. 그러면은 이 녀석 이렇게.
어,
그러면은 저희가 얘는 다행히 좀 어떻게 보면 맨 앞에 빼져 있겠지만, 아니면 만약에 저기 뒤에 있다 그러면 저희가 차를 다 빼가지고 맨 앞으로 그래서 얘가 나왔어요.
네, 맞아요. 맞습니다.
<laughs> 이렇게 뭐 준비 과정은 그렇습니다. 자, QM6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가성비가 좋고 또 지금 현재 시즌에서 라이트 부담 없이 타기 좋을 것 같아서 딱 막간을 이용해서, 막간은 아니지만 제가 준비해봤습니다.
와, 네.
자, 이 차량은 여러분들 3일 동안 타볼 수 있는 3일 환불 가능하시고요.
이야.
언제든지 편하게 전액 할부, 그리고 또 비대면 구매 다 가능하니까 수원에 오셔서 직접 보셔도 되고 아니셔도 됩니다. 자, 이 차량은 2020년형에 2019년 11월 등록 가솔린입니다. 2.0 RE 등급이고요. 이륜에 11만 킬로 주행했어요. 이거 제가 기억나는 게 좀 안쪽에 브라운 컬러 시트가 있다는 사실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. 여러분 모르겠지만 자, 같이 외관부터 만나볼게요. QM 같은 경우에는 조금 호불호가 없는 그런 녀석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. 타이어 한번 볼게요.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넥센 타이어가 껴져 있고요. 타이어는 이렇게 한 70% 정도 남은 것 같죠? 대략? 7, 80% 정도 남은 것 같아요. 많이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차의 메인이 바로 하이라이트인 바로 실내 안에가 바로 이렇게 아주 예쁜 브라운 컬러가 들어가 있습니다.
브라운.
뭐 좌측에는 핸들 열선도 보이고요. 파워 매직 테일게이트도 보이고 오토 라이트도 보이고 또 이렇게 쭉 계기판도 전자계기판으로 앞에 S링크, 스피커도 보스, 전동 시트 이렇게 딱 아마 느낌상 뭐 좀 더 많은 옵션들이 추가가 돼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.
네.
자, 엄청 예쁘죠. 자, 뒤쪽에 볼게요. 자자자자, 뒷좌석의 어떤 시트나 사용감 한번 보실 텐데요. 전체적으로 사용감은 극히 없는 걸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. 열선 시트가 안 보여요 라고 하면 우리 피디님이 찾아주시면 참 감사할 텐데, 열선 시트가 어디 있을까요?
열선 시트 여기 있습니다.
예, 여기 내립니다.
차 내리면 여기.
예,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 예, 피디님이 잘 찾아주셨어요. 따봉에 따봉에 쌍따봉 이렇게. 네, 피디님은 이제 지금 들어온 지 거의 한 4개월 정도 됐고요. 이제 5개월 차가 돼가고 있습니다.
제가 항상 옆에서 정신 차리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여기다 PD님 정신 차려! <laughs> 이렇게 써주시면 <laughs> 좋을 것 같습니다. 나쁜 뜻이 아니라 좋은 뜻으로, 진짜로 진짜 좋은 뜻으로 저희 PD님이 참 이게 뭔가 열심히 하시려고 하는데 뭔가 옆에서 응원도 해주시겠지만 또 이렇게 옆에서 좋은 얘기들 많이 해주시면은 우리 PD님이 그런 거 되게 많이 잘 들어주세요.
맞습니다.
참 이 시대에 없는 그런 청년입니다. 제가 많은 MZ를 나쁘다라는 건 아닙니다. MZ분도 많이 보는데 제가 정말 MZ스럽지 않은 분을 처음 봅니다. 안에도 깔끔하고 썬팅은 루마 썬팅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루마 맞는 것 같죠? 루마 되어 있고 안에 내장재나 이런 것도 깔끔하고 발매트, 호일 매트로 딱 되어 있는 거 보셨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제 실내의 다양한 옵션들과 인테리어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뒤에 보면은 요거 풋등 빼면 잠깐 빼볼게요.
우와. 어.
빼면은 빼지고 이렇게 방전될까봐 이렇게 빼놨나 보다.
네, 꺼졌어요. 오.
자, 키는요 두 개가 이렇게 날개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. 컵홀더 이렇게 되어 있고 전자 파킹 크루즈 컨트롤 기능들, 실내 조명등, 하이패스랑 입신 룸미러, 블랙박스, S링크, 그렇죠? 그리고 뒤에 후방 카메라, 그리고 열선 통풍,
진짜 다 들어가 있네.
버튼 시동, 예, 버튼 시동, 크루즈 기능 11만 7,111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러 가지 6가지 내비게이션 이렇게 쭉 다 들어가 있고요. 작년부터 해서 올해까지 이 S링크를 눌러본 횟수는 대략 한 <laughs> 몇천 번은 될 것 같고요. 11.7인가요? 아닌데? 이게 그렇게 잘 나온다고? 평균 연비가 11.7이 나와?
와, 11.7?
진짜 잘 나오는데?
진짜 진짜 잘 봐요.
괜찮은데 2.0 엔진이 잘 나옵니다.
네. 음.
전체적인 느낌은 이렇게 조금 이렇게 좀, 이거는 테이핑 같아요.
생활.
이렇게 보면은 테이핑 제가 한번 떼볼게요.
음.
이거 그냥 신차 처음 출고했을 때 그냥 그거를 안 뗀 거예요. 그냥 이거 떼면 이거 뗄게요.
아, 와.
그냥 제가 좀 지저분해 보이니까 이게 옆에 찍혀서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깔끔하죠.
네.
깔끔합니다.
음.
그리고 뭐 엔진 오일 정도만 교체하고 앞으로 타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맞습니다.
예. 그럼 엔진 한번 보고 마무리할까요? 네. 저는 망했어. 차가 안 나가. 여러분 살려주세요. 뭔가 여러분들 이 채널에서 뭔가 얻어가고 싶으신 것들 보면은 대개는 좀 가격이 좀 저렴하고 좀 가성비 좋은 차량들 위주로 많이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. 그런 부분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좋게 또 올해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 차량은 수원에 있고요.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가능한 QM6 차량이었습니다. 이 차량에 대해서 자세한 상담은 대표전화로 연락주시고요.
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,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오늘 마지막 차량이 되겠네요. 여러분들 내일이 성탄절인데 여러분들 어쨌든 메리 크리스마스고요. 또 즐거운 추석, 저희 성탄절 연휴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마지막 차는 바로바로 요겁니다. 네, QM6고요. 네. 자, 2.0 디젤의 이륜 RE 등급이고요. 2017년 12월 등록 18년형입니다. 14만 킬로인데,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뭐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는 RE 등급인데, 아쉽게도 조금 이렇게 이게 단순 교환하고 이렇게 교환이 되어 있는 유사고 차량이에요. 그래서 가격대가 좀 저렴해서 저희가 여러 연말에 좀 부담 없이 좀 타실 수 있지 않을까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여기 댓글에 여러분들 뭘 써주셔야 된다? 예, 그렇죠, 그렇죠. 여러분들 올해 2025년도 모두 다 수고 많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2025년 수고하셨습니다. 이거 수고하셨습니다. 이렇게 한번 적어주세요. 안 어려워요. 네, 적으시면 돼요. 밑에 가서. 그럼 저희가 저희 5분에서 치킨 지금 아직 뭐 드리다가만 지금 아직 치킨 쿠폰이 <laughs> 쌓여있기 때문에 빨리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. 올해 안에 다 받아가셔야죠. 그래서 5분 더 선정해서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여러분들 올해 안에 진짜로 수고 많으셨습니다. 자, 이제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 외관에서 QM6입니다. 뭐 이렇게 RE 등급 뭐 많이 보여드렸던 뭐 LED, 헤드램프, 그리고 타이어는 약 한 5, 60% 정도 남아있네요. 이거 한국 타이어가, 금호네요. 2560 18인치 들어가 있고요. 자, 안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RE 등급이어서 스피커 보스, 전동 시트, 핸들 열선, 겨울 패키지 다 들어가 있네요. 핸들 열선, 열선 시트, 통풍 시트 이렇게 해가지고 겨울철 바로 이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옵션들이 싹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후석, 이 뒷좌석에 또 열선 빠지면 안 되잖아요. 뒷좌석 열선까지 다 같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QM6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분들이 800만 원대니까 그냥 지금 타더라도 내년 가도 내년, 내후년까지 계속 타시더라도 감가도 거의 없고 그냥 타시면 <laughs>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좀 가성비로 오늘은 좀 밀어붙였습니다. 지금 나온 차량도 오늘 스포티지 R 700, 뭐 QM 800, QM6 800, 뭐 그랜저 900, 뭐 400, 400, 지금 아까 포드 익스플로러도 700, 900, 800, 800, 가격대 다 괜찮. 1000 안 넘어간 선에서 너무 괜찮죠. 자, 전동 트렁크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. 짠. 그러면 이 뒤에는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, 트렁크 매트 싹 잘 되어 있고요.
예. 이거 하나 더 있나 본데 여기? 아, 또 있네. 아, 이쪽 안쪽에 이중으로 되어 있구나. 이런 거는 마감 참 잘 돼 있네요. 그리고 뒷좌석에 이렇게 6대4로 폴딩 가능하게끔, 자, 시트 당기면 접혀라 야 하면 접혀지고요. 전동 트렁크 아닌 것만 좀 아쉽긴 하다. 그죠? 이제 DCI라고 해서 이제 디젤 차량이 되겠습니다. 디젤 차량이 되겠고, 실내 한번 타보시죠. 망했어. 아, 차가 안 나가. 여러분 살려주세요. 저희가 항상 그 댓글에 5분만 선정하는 건 아니고 좀 여유롭게 몇 분 더 선정해서 메일을 보내달라고 해요. 커뮤니티나 이런데. 그래서 조금 여유롭게 좀 써주세요. 여러분들 써주시면은 저희가 좀 웃긴 글 같은 경우에는 피디님들이 알아서 더 골라주시더라고요. 예, 센스 있게. 그래서 센스 있는 답변도, 예, 댓글도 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키 이렇게 메인 키, 스페어 키 2개 있고요. 예, 크루즈 컨트롤 기능, 전자 파킹 돼 있고, 후방 카메라, 그리고 블랙박스, 하이패스 룸밀러, 그죠? S링크, 열선, stop and go죠. Auto stop, auto stop, eco. 그 다음에 메뉴창에 들어가 보면 이제 6칸, 내비게이션, 멀티미디어, 전화, 라이브 링크, 차량 설정 시스템. 예, 그리고 주차 보조에서는 차선 이탈 경보, 긴급 제동, auto high beam 다 들어서 저녁 운전할 때 상당히 좋고, 긴급 제동도, 예, 당연히 좋고요. 차선 이탈 경보도 좋고, 주차 보조, 후방 센서하고 뭐 후방 카메라겠죠 뭐. 그죠? 그리고 드라이빙 하면은 에코, 이거 몇 나오니? 18? 10이죠? 그죠? 10.1. 평균 연비 10.1 나오고요. 괜찮죠? 10.1이면 나쁘지 않습니다. 트립, 평균 속도, 평균 연비. 이거 아마 디젤이라서 뭐 요 정도는 기본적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. 뭐 좀 잘 나오면 TPMS 들어가 있고, 공기청정 기능, air quality ionizer 기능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보스 스피커, 뭐 전체적인 수납 공간들 다 쫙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. 위에는 천장은 LED 조명등 잘 되어 있고요. 하이패스 룸밀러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자, 그럼 밖에 나가서 엔진룸 한번 보고 마무리할게요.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일 다 근무해요. 800만원대 만나는 초특급 가성비 차량이 되겠고요. DCI 디젤이죠. AGM 배터리 들어가 있네. AGM 배터리. 새로 가셨나 보다. 네, 비싼 거. 그래서 오늘 준비한 차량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좀 편하게 SUV 좀 많이 했어요. 오늘 좀 SUV 체로키부터 해서 스포티지, QM, 뭐 포드 익스플로러까지 좀 많이 했는데, 그래도 여러분들 좀 필요한 차량 있으면 연말에 구매하시고요. 필요 없으시면 연말 말 지나서 내년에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혹시 또 이 차량 못 오시는 분들이면 저희가 비대면 탁송으로도 가능하고 할부도 가능하기 때문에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여러분들 오늘 한 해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리는 차량은 바로 네, 혼다 CR-V 준비했고요. 4륜에 EX. 자, 이 차를 먼저 여러분들 추천드리는 첫 번째 이유는 키로수가 짧습니다. 64,000km밖에 주행을 안 했고 2013년식이고요. 두 번째는 또 4륜 구동이 되니까 지금 이맘때 눈 많이 오거나 4륜 구동이 막 필요하신 분들에게 괜찮을 것 같아서 가지고 나왔습니다. 자, 일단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. 혼다 하면 딱 떠오르는 건 뭐 잔고장 없다. 얘는 왜 다 은색만 만드는지. 얘네 관리하긴 참 편한 거 맞죠? 자, 외관은 그냥 뭐 전체적인 느낌은 이게 이번에 새로 바뀐 거 제가 봤는데, 아, 그거 진짜 이쁘더라고요. 이쁜데 딱 요때만 하더라도 그냥 쏘쏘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데요? 디자인은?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? 근데 실내는 딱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투박합니다. 아이, 뭐 없어요. 예, 뭐 전동 시트는 있네요. 당연히 전동 시트 있고. 아, 이게 없어도 이렇게 없을 수가 있나 <laughs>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없습니다. 요즘에 제가 흑백요리사 보면서 느끼는 건데 절제?
아, 그죠.
근데 그런 세상에서 좀 빼는 것도 나쁘지 않나 싶습니다.
음.
예, 빼도 너무 많이 뺐네요. 네. <laughs> 적당히 빼야 되는데 너무 많이 빼서 제가 오늘 이제 약간 산타처럼 한 100kg 넘는 사람처럼 이렇게 보이지 않습니까?
네.
그죠? 네. 앉아볼게요. 오우, 괜찮네요, 자리가.
오.
네, 여러분들 제 목소리가 좀 이상하긴 하죠. 근데 이거는 감기 걸린 게 아니라 뭘 찔려가지고 이렇게 된 거기 때문에 아프진 않습니다. 아, 뒤태는 뭐 약간 볼보 느낌도 나고도, 여기 가운데는 약간 현대 느낌도 좀 나고, 예, 나쁘지 않아. 짐 공간 나쁘지 않아. 좋아.
또.
예, 좋아 좋아. 아주 좋아. 폴딩 돼. 아, 좋아 좋아. 다 돼.
음.
잘 접혀. 수납 공간 괜찮아. 좋아 좋아. 아, 근데 진짜 뭐 없네요. 아, 근데 오히려 또 그런 생각 할 수 있겠다. 너무 단순하니까 이건 뭐 수리할 게 없겠는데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것 같아. 이게 그리고 용인에서 거의 서비스센터에서 수리를 많이 받았대요. 용인 쪽에서 많이 받아서 실키로스 맞고 타이어도 이렇게 거의 이거 신조차일 거야 아마. 신조차 이거 1인 신조. 신조차일 거에는 뭐예요? <laughs> 부르르. 제가 멘트를 하고도 제가 웃겨가지고. <laughs> 안에는 되게 심플한데 괜찮은데요? 키도 스마트 키 딱 있고 있을 거 다 있어요. 예, 뭐 열선, 스마트 키, 버튼 시동, 크루즈, 네, 계기판 64,000, 저건 뭘까요?
음.
99시간 59분. 저건 무슨 걸, 뭘 뜻하는 걸까?
음.
아, 이렇게 드립이, 아, 이렇게 나오는구나.
트립이. 네.
어때, 뭐 이렇게 매트릭스 보는 거 같네?
오.
아이고. <laughs> 후방 카메라, 네, 잘 나오고 있고요. 자, 공조장치 잘 되어 있고요. 블랙박스가 되게 특이하게 돌아가는데요?
오, 그러게요.
아, 그냥 이 차는 이제 키로수가 좀 짧으니까, 예, 그 맛에 타면 되겠다.
네.
네. 그리고 이게 저희가 사실 차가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이 차를 원래 가격은 1490인가 50인가 이렇게 내놨을 거예요.
맞아요. 음.
1490인가 그럴 거예요.
네.
가격은 많이 할인해 드릴 겁니다.
와.
따봉에 따봉에 쌍따봉 뭐 이렇게. 저희가 또 연말이고 한데 할인되면 키워드 잘 잡히잖아요.
좋아요.
좋잖아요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, 댓글 많이 부탁해요. 사랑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엔진 한번 들어보시죠. 아니, 누가 봐도 새 거 같네요, 그죠? 네, 이거는 완전 새 건 아니지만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 차량은, 예, 저희가 가격 얼마냐? 바로 이 가격입니다. 이 가격에 저희가 할인해서 나가기 때문에 요 가격에 연말 맞아서 그냥 시원하게 이렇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 안 팔리면 내년에 팔면 되죠. 내가 이걸 원해요. 그러면은 얼른 달려오시면 되고요. 못 오시면 저희가 탁송 보내드릴게요. 전액 할부, 그리고 비대면 탁송 다 가능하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Give it to me.